하드코어를 시작한 지 2달이 다 되어갑니다. 2달이나 됐음에도 아직 공장이 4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필요한 공장들을 다 만들어 볼 건데요. 그런데 이 공장들을 날것의 상태로 제 야생월드에 만들기에는 경험치 공장을 드래곤알로 만드는 제 월드에서 너무 낭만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공장들을 한 곳에 모아서 낭만 있게 건축을 할 겁니다. 우선은 건축을 하기 전에 공장들을 미리 만들어 볼 겁니다. 오케이. 근데 지어보고 싶은 것들이 많아서 이번에도 시청자분의 도움을 받아보기로 했는데요. 입에 뭘 붙이는 거야?
뭐부터 지어드릴까요?
콘크리트요. 뭐야, 되게 뭔가 고수 같은데? 왜요?
끝이염.
예? <laughs> 아니, 이거 저도 할 줄 알죠. 저는 TNT 떨어지는 거 그거 생각했죠. 수고 많았어요. 고생하셨어요. 정말 유용했어요. 아무튼 혼자서 공장은 다 만들어 봤고 이제 건축틀만 대충 잡아준 다음에 야생에 가서 본격적으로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생 월드에 왔습니다. 우선은 기존에 있던 공장들을 없애고 새로 다시 만들 건데요. 곡괭이질이 너무 답답해서 TNT를 만들어 왔습니다. TNT에 안 좋은 기억이 있지만 역시 이름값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공장을 지을 거기 때문에 땅을 좀 메꿔주겠습니다.
땅도 다 메꿨으니 이제 공장을 만들어 볼 건데요. 만들기 전에 공장 재료와 건축 재료를 먼저 구해줄 겁니다. 근데 또 재료가 너무 다양해서 구하는 데만 12시간이 넘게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재료 구하는 거는 항상 타임랩스로 몇십 배씩 배속을 해서 보여드리는데 이번에 한번 1배속으로 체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건너뛰기 하신 분 계신가요? 그거 도파민 중독입니다. 아무튼 이제 재료는 다 모았으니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우선은 공장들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공장은 사탕수수인데요. 저는 항상 이런 식의 공장을 만들어 왔는데 이번에 만드는 건 조금 색다릅니다. 대충 이 친구가 어깨빵을 치면서 사탕수수를 수확하는 공장인데요. 기존 공장에 비해 효율이 엄청 좋더라고요. 그리고 재밌는 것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공장은 화약 공장입니다. 그 다음 공장은 이끼 공장입니다. 사실 이끼 공장은 아니고 이끼를 퇴비통에 넣어서 뼈가루를 얻는 공장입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는 조약돌 공장인데요. 건축할 때 돌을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서 만들어줬습니다. 다섯 번째 공장입니다. 양공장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 공장은 문제가 양을 데리고 와야 한다는 겁니다.
<laughs> 어, 뭐야? 야.
두 번째 문제는 또 이걸 가둬야 한다는 거죠. 세 번째 문제는 또 쓸데없이 3층으로 했다는 건데 왜 그랬을까요? 그리고 이제 나무 공장이랑 콘크리트 공장을 만들고 당근 공장과 주민 공장을 만들면 공장은 끝입니다.
오케이. 아, 야. 이제 그러면 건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번 건축 컨셉은 뭐가 딱히 없습니다. 하울성처럼 그냥 이것저것 갖다 박은 컨셉인데요. 그래서 그냥 각 공장에 맞게 머시기 건축을 해줬습니다. 화약 공장은 뭔가 떠오르는 건축 블럭이 없어서 대충 비슷한 색깔인 현무암으로 건축을 해줬습니다. 이제 2층 공장들을 꾸며줄 건데요. 근데 도저히 답이 없습니다. 가운데 돌 공장은 어떻게 잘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양옆에 공장들이 문제입니다. 이 친구들은 건축 블럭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냅다 얼굴들을 박아 넣었습니다.
양, 돌비온, 그루트.
이제 3층이 남았는데요. 3층에는 당근 공장과 주민 공장이 있는데 둘 다 주민을 이용한 공장이기 때문에 뭔가 마을에 있을 법한 집으로 건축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진짜 마지막 두 공장이 남았는데 이 두 공장은 세로로 길기 때문에 공장 굴뚝 느낌을 내서 건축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1시간에 사탕수수 1300개와 화약 1900개, 그리고 500개의 뼈가루와 조약돌 75,000개, 양털 1600개, 수많은 당근 주민 나무 콘크리트를 얻을 수 있는 공장 완성입니다.